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기면증은요, 그냥 잠을 못 자서 낮에 조금 졸리는 정도는 아니에요. 잠을 충분히 자도 낮에 심한 졸음이 있고요. 그 결과 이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입니다. 대개 10대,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무렵에 시작됩니다. 제가 이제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여쭤보면 대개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무렵에 졸음을 느끼기 시작했고, 근데 그 당시에는요, 그 졸음 자체가 병이라고 생각을 잘 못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밤늦게 공부도 하고 또 성장기에는 잠이 많다, 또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데요. 근데 기면병은 그렇게 시작이 되고 또 실제로 졸음을 느끼고 병원에 오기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유럽에서 연구한 걸로 따르면 한 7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졸음에 시달리고 그 결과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대개는 이런 거죠. 졸려서 공부를 제대로 못해서 성적이 떨어진다든지, 또 졸리는 것 때문에 또 어떤 사고의 위험에 노출된다든지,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안 좋은 인상을 또 이제 주게 된다든지 그렇습니다. 근데 기면병은요, 그냥 의지가 약해서 졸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뇌 속에 우리 뇌를 깨워주는 하이포크레틴이라는 각성 물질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고요. 이 물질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약을 드시면 정상인과 가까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생활에 큰 어려움이 없고 졸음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 경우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면증은 주관적인 졸음이기 때문에 이걸 객관적으로 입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면 검사와 낮 검사를 1박 2일 동안 시행을 하게 됩니다. 하룻밤을 이제 검사실에서 주무시고, 그래서 야간 수면에 문제가 없는지 보고, 그 다음날 낮에도 낮잠을 여러 번 자면서 얼마나 빨리 잠드는지를 보는 거죠. 그리고 그 내용을 이제 토대로 해서 진단을 내리고요. 진단이 내려지면 그 졸음을 조절하기 위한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국내에 나와 있는 이제 기면증 치료제는 크게 한 4가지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약마다 성분도 다르고 작용 시간이 다르고요. 또 부작용의 양상도 다릅니다. 사실 기면병 치료제의 부작용은 그렇게 심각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대개는 약물의 용량을 조절한다든지, 또 불편이 좀 심하면 다른 약으로 바꾼다든지, 또 약을 섞어서 사용한다든지 등과 같은 방법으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처음에 조금의 적응 기간이 걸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되게 잘 적응하십니다. 또 기면병의 증상 중에 하나로요, 웃거나 화를 낼 때 몸에 힘이 빠지는 탄력 발작이 있습니다.
탄력 발작은 모든 환자한테 있는 게 아니고요. 환자들 중에 일부에서 탄력 발작이 있습니다. 근데 탄력 발작 자체가 환자의 증상, 특히 생활을 많이 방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탄력 발작에 대한 적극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하며, 탄력 발작 증상을 조절하기 위한 약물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면병 환자분들 우리 이제 진료를 해보면요, 밤에 내가 잠을 잘 못 자고 내가 밤에 잠을 잘 못 자기 때문에 낮에 졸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십니다. 실제로 기면병의 증상 중에 야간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자다가 수시로 깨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양상이 일반 불면증 환자와는 좀 다르고 상당히 지속적이고요. 또 설령 밤에 잠을 잘 자는 경우에도 낮에 졸음이 있는 것이 불면증과 다릅니다. 그래서 3개월 이상 지속적인 졸음이 있을 때는 수면 클리닉 내원하셔서 기면증에 대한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